안녕하세요. 고릴라TV 구독자 여러분, 박창윤입니다. 오후장 전략, 우리가 시장 흐름을 빠르게 점검을 하고 이에 따른 투자 포인트와 전략에 대해서 함께 고민을 하고 있죠. 오늘 시장 보합권에서 등락을 달리하고 있지만 체감지수는 상당히 안 좋습니다. 사실 반도체, 2차전지 안에서의 이런 순환매 이런 부분을 제외하고는 전반적으로 부진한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빠르게 포인트를 점검을 해보고요. 그리고 전략까지 같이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요. 코스피 0.1% 올라오고 있는데 하락 종목 수가 지금 월등히 많습니다. 2배 이상 많죠. 그런데 지수는 올라오고 있다. 총 최상단이 올라오고 있구나. 즉 전자어닉스, 간밤에 미국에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3.3% 올라왔고, 특히 엔비디아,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등 관련된 AI 반도체, 서버용 D램의 수요 회복 이런 부분이 이끌어낼 수 있는 관련된 반도체 다운 사이클이 이제는 단축이 될 수 있다는 기대감, 이 부분이 다시 한번 나스닥 기술주 강세를 좀 이끌었습니다. 당연히 국내에서도 전자어닉스 중심으로 강하게 올라오고 있고요. 그리고 그저께와 어제 계속해서 시장 하락을 주도하면서 급락이 나왔었던 2차전지 중심으로 다시 한번 언제 그랬냐는 듯이 올라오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자, 오늘은 반도체 2차전지 올라오는구나. 그런데 반도체라고 다 같이 올라오느냐? 그건 아니죠. 앞에서 말씀드렸던 AI 반도체, 투탑이라고 말씀드렸던 이수페타시스 12.3%, 그죠? 그리고 한미반도체 올라오고 있고, AD테크놀로지, 코아시아, 텔레칩스, 칩스앤미디어 이러한 종목들이 올라옵니다. 자, 반도체라고 다 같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AI 반도체 쪽만 올라오는구나. 그리고 2차전지 안에서도 보시면요. 자세히 보시면 새빗켐이 7%, 성일하이텍 3%, MPC 등 폐배터리 쪽 조정이 나온 이후에 올라오죠. 자, 이번 주에 말씀드렸던 포인트는 AI 소프트웨어가 올라옵니다. 로봇이 올라옵니다. 그러면서 쉬어가고 있었던 AI 반도체 쪽으로 우리가 집중을 해야 됩니다. 올라가는데 따라 사기보다는 이쪽이 좋을 것 같습니다. 말씀드렸고, 오늘 그와 관련된 반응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2차전지 소재 쪽 올라오고 있을 때 조정이 나왔었던 성일하이텍, 새빗켐 등 이런 폐배터리 관련된 종목들 오히려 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와 관련된 순환매를 말씀을 드리고 그 흐름을 보여드린 거예요. 그리고 그에 따른 반응이 나오죠. 자, 새빗켐 깔끔하게 지지받고 오늘 7% 추가적으로 올리고, 성일하이텍 오늘 깔끔하게 지지받고 추세선 깨지지 않는 게 깔끔하게 받은 거죠. 그리고 3% 정도 올라가고 있죠. 이러한 흐름을 같이 점검을 하고 그 다음 차례에 대해서 고민이 필요한 거죠. 그러면 AI, 로봇 올라올 때 같이 올라왔던 쪽 어디였죠? 자율주행 쪽. 어제 제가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딱 그에 따른 반응이 나왔어요. 어제 화목한 소통에서 말씀드렸죠. 자율주행 쪽 관련돼서 보면 로봇 올라올 때 자율주행 로봇 이쪽 대장은 로보티즈예요.
LG전자가 2대 주주고 관련된 마곡지구에서 이런 정부사업 이런 쪽을 꾸준히 진행을 하고 있었거든요. 모트렉스, 라닉스, MDS테크 이런 종목들도 같이 체크. 그러면 AI 쪽은 AI 소프트웨어, 솔트룩스, 셀바스 AI, 코나, 마인즈랩, 그리고 이런 AI 관련된 로봇주, 자율주행주, 그리고 하드웨어, AI 반도체 이르기까지 계속 순환매고요. 2차전지 안에서도 보면 셀단, 소재단, 그죠? 그 다음에 최근에 나타나고 있는 리튬 같은 원자재와 폐배터리까지 계속 순환매, 계속 돌아가는 모습 포착이 되고 있죠. 그러한 부분을 같이 체크를 해드리는 거잖아요. 자, 시장 흐름, 이게 전부예요. 결국 우리가 타임 프랙탈을 통해서 시세의 순환과 흐름 속에서 타임, 시간이라는 얘기죠. 시세의 순환과 흐름, 프랙탈, 자기 유사성을 가지고 반복이 되는 시장 중심이 되는 흐름, 자기 유사성이라는 얘기잖아요. 즉 시장에서 주도가 되는 주도 섹터, 우리가 추세 추정하자는 건데 이게 결국 시장 주도는 거래 대금을 중심으로, 단순히 외인이 많이 산다, 기관이 많이 산다가 아니라 시장의 힘과 에너지가 결국 거래 대금으로 표출이 되는데 거래 대금을 중심으로 계속해서 반복이 되면서 시장 주도적으로 올라오는 쪽이 어디냐. AI, 로봇, 그리고 리튬, 2차전지, 로봇, 자율주행, AI 쪽, 로봇, 다 이쪽이잖아요. 이게 계속 저희가 12월부터 1월, 2월, 지금 3개월째 되풀이되고 있잖아요. 최소한 1분기 실적 모멘텀 공백 구간 사이에서는 계속 이런 흐름이 나타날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지난달도 이번 달, 지난달, 그리고 12월부터 이런 부분을 챗GPT 점검을 하면서 빠르게 체크했죠. 단순 일부 테마와 차이점은 글로벌 트렌드를 타고 있다는 거. 이게 포인트죠. 메타버스도 글로벌 트렌드를 탔기 때문에 한 3, 4개월 동안 강했죠. 지금 12월부터 한 12월 중순부터죠. 1월, 2월 달, 그러면 한 3월까지 이런 부분 흐름은 좀 이어질 수 있겠구나 하는 부분을 체크를 하면서 우리가 점검을 하는 거죠. 이게 우리가 시장을 바라보는 view고 이 흐름을 읽는 거잖아요. 단순히 이 종목 사면 대박입니다 말씀드리는 것보다 우리가 시장을 어떤 식으로 바라보고 접근해야 될지 그 인사이트 함께 나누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부분이 도움이 되셨다면 항상 제가 조댓구알 말씀드리잖아요. 좋아요, 댓글, 알림, 구독 설정까지 항상 같이 한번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자, 5장 전략 정리 한번 해보죠. 지금 오늘은 반도체, 그 중에서 AI 반도체죠. AI 반도체와 2차전지.
중심은 종목장. 하락 종목수가 월등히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수는 보합권 등락이 나타나는 게 지금은 도입부 빈익빈 쏠림 현상 심화 계속해서 지속이 되고 있더라. 그렇죠? 그리고 그 안에서 지금 나타나고 있는 이러한 흐름 자체가 단순히 그냥 테마성이라기보다는 글로벌 트렌드를 타고 올라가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흐름은 좀 더 이어질 거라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한 가운데 오늘 전반적으로 좀 부진한 모습이 좀 포착이 되고 있고요. 오늘 뭐 은행이라든지 보험이라든지, 보험도 어제 이어서 오늘도 강한 모습인데 이쪽은 IFRS 17 개정에 따른 정책 변화 수혜. 하지만 이쪽은요, 개인 투자자보다는 기관, 외인이 좀 굵직하게 매매하는 분들의 영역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쪽은 그쪽에 강점을 가지고 있어요. 기관 외인 중심이 이쪽은 최근에는 바스켓 대응 이런 부분이 나타나고 있는 거고요. 자, 전반적으로 종목장이기 때문에 뭐 관련된 종목도 하나하나 다 체크해드리진 않았지만 관련된 흐름 자체를 좀 체크를 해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말씀드리지만 쫓아가지 말고 조금씩 분할 매수 가능한 대응 영역으로 우리가 AI 쪽과 2차전지 이 부분을 계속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오늘도 이 부분 점검하시면서 살 수 있는 종목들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1월, 2월달 차이나 리오프닝 그런 부분 모아갔다가 우리가 3, 4월달 3월 이제 IT나 이런 쪽으로 또 교체하는 과정에서 그런 부분을 좀 체크를 해드렸죠. 최근에 뭐 티웨이 항공이라든지 꾸준히 좋은 모습 나오고 있는데요. 티웨이 항공, 제주항공은 약간은 추세 깨졌던데 이런 부분 좀 체크를 계속 해나가면서 이런 쪽도 계속 업데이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스톡스 뭐 최근에 뭐 덴티움 그리고 이런 숫자가 나오는 쪽이라든지 아니면 말씀드렸던 적자의 석자로 turnaround하는 LCC 쪽이라든지 글로벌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최근에 뭐 하이브나 관련 종목들 흔들림이 있지만 자갈길 가고 있거든요. 계속해서 우리가 차이나 리오프닝도 꾸준히 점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오후장도 기운내서 화이팅 하시고요. 그리고 주말 주식 생각은 조금만 하시고 가족과 함께, 그리고 혼자 계시는 분들은 좀 힐링 타임 가지면서 쉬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